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6th of April 2024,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기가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동정 전쟁이 좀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고, 미국도 생각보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심해지면서 금리 인하가 조금 더 늦춰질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좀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마 당분간은 조금 흔들림의 장세가 조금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좋은 종목을 reasonable한 price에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가비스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반도체 이제 장비 업체인데요. 반도체 기판에 결함을 하는 자동 광학 검사기하고 자동 광학 수리기 AOI, AOR 이런 걸 만드는 회사인데, 매출은 아직 크지는 않습니다만 매출 성장폭도 나쁘지 않고 또 영업이익도 상당히 좋은 회사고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6만원에서 82,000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지금 69,900원이고, 상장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2004년에 회사는 설립됐으니까 한 20년 됐고요. 상장한 지는 1년 조금 넘었는데, 10만원까지 갔다가 다시 조금 한 30% 정도 지금 조정받은 모습이고, 지금 점점 실적이 2021년에 최고 좋았거든요. 997억, 영업이익은 328억 했는데, 2023년에 914억에 350억, 올해는 예상 매출이 930억에 355억인데 요거보다 좀 더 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잘하면 1000억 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영업이익도 한 35에서 40% 사이 왔다 갔다 하고, 부채 비율은 6.23으로 안정적이고, 그래서 이게 또 글라스 기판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삼성전기하고 SKC, 그 다음에 필옵틱스, YC캠, HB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기가비스 이렇게 있는데, 글라스 기판이 되면 이게 회로를 그리기에도 좀 더 좋고, 이게 이제 일반 기존에 쓰던 기판보다 더 얇게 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큰 거를 줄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후공정 쪽에서도 뭐라 그럴까요? 좀 그 수율을 더 올릴 수 있어서 글라스 기판이 뭐 상용화에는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만, 그 관련주인데다가 매출도 앞으로 굉장히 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기가비스를 좀 관심을 갖고 꾸준히 분할 매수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주가가 자체가 낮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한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 1차 목표가 요 정도를 해갖고 한 1년 정도 보시고 좀 분할 매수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경제 이슈 좀 보겠습니다. 세수 부족에 정부 1분기에만 한은 마이너스 통장 32조 썼다 이런 얘기 나왔고, GTX 신설 철도 지하화 반도체 여야 교집합 총선 공약 물살 탈까 그랬고요. 고준위 특별법, 유통법, 대형마트 규제 완화, ISA 감세는 기한 간당간당하다 이런 이야기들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 좀 주가가 좀 흔들림이 커서 좀 잘 좀 지켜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